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2일입니다. 그래서 로타리를 치고 있는데요. 여기 제가 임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임대가 이 작은 거밖에 임대가 안 돼요. 1톤 트럭에 실을 수 있는 것만 임대가 되기 때문에 요즘은 또 농번기라서 임대하는데 50% 할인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 로타리가 하나 빌리는데 25,000원입니다. 이렇게 빌려와 가지고 지금 로타리를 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쳤는데 밤 7시까지 작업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흙을 떼알 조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떼알 조직이라는 것은 이제 지렁이 똥처럼 흙을 만드는 건데요. 이 떼알 조직이 되면은 작은 덩어리들이 모여 있어서 틈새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그 틈새로 물도 숨고 공기도 들어가고 유기물도 들어가서 고추가 잘 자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떼알 조직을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는 이렇게 저처럼 퇴비와 석회를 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콩을 심으면 떼알 조직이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공기 중에 질소를 양분으로 붙잡아두는 세균이 콩의 뿌리에 달린 그 혹에 살고 있어요. 반면에 옥수수를 심으면은 호달 구조가 되어서 땅이 안 좋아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분과 같이 염분이 많은 퇴비를 주면은 호달 구조가 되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토양 조사를 해서 인산이 부족하면은 계분을 넣어주면 됩니다. 계분에는 인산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가끔 보면은 속 흙이 딱딱해지는 그 경우가 있잖아요. 그 이유는 비가 오고 나서 물이 채 빠지기도 전에 우리가 쟁기질이나 로터리 작업을 하면은 속 흙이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난 뒤에 조금 지나서 로터리 작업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로터리 작업을 합니다. 오늘 해놓으면은 내일 비를 마치고요. 그리고 며칠 후에 이제 고랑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고추밭의 흙 속의 상태는요, 보통 이제 고추를 심으면은 뿌리하고 미생물들이 산소를 빼앗게 됩니다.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계속해서 내놓기 때문에 고추밭 흙속이 산소는 적고 이산화탄소는 많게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뿌리가 이렇게 나오려면은 산소가 적어도 전체 흙의 12% 이상 되어야 합니다. 퇴비를 넣고 이렇게 로타리를 치면은 산소가 12% 이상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로타리를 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비가 오거나 배수가 나쁘면은 산소는 더욱더 희박해지겠죠. 그래서 이제 뿌리가 질식되어서 잎이 누렇게 변하고 낙엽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퇴비를 넣고 로타리를 쳐줘서 흙 속에 산소도 많아지게 합니다. 또한 배수로 준비를 정말 잘해야 됩니다. 저도 이제 작년에 겪어봤는데 정말로 배수로가 조금만 잘못되면은 고추 뿌리가 물에 잠기기 때문에 배수로 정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pH 6에서 8 사이에서는 이로운 미생물들이 많이 생기고요. pH 6 이하거나 pH가 8 이상일 때는 해로운 미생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반드시 토양 검사를 해서 pH를 6에서 8 사이를 맞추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추 농사를 잘 지으려면은 고추 농사는 pH 6에서 7 사이가 되어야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토양 검사를 하고 이렇게 이제 토양을 관리를 하고요. 저는 퇴비를 조금 많이 넣습니다. 여기 윗밭에 들어간 퇴비가 약 200포기 들어갔고요. 저기 아랫밭에 들어간 퇴비가 약 60포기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퇴비하고 그 다음에 화학비료를 적당한 수준으로 주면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저는 화학비료를 적게 주려고 퇴비를 조금 더 많이 넣고요. 그래서 화학비료는 이제 최소한 적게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화학비료를 안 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최대한 적게 해야 고추가 더 맛있는 고추가 생성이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